자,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피노입니다. 오늘 할 게임, 네, 와일드리프트. <clears throat> 바로 일단 플레이 눌러가지고 PVP 일반으로 일단 대전을 찾아보도록 하죠. 오늘 뭘 하지? 일단 빨리 대전이 빨리 나와야 되는데 26초 대기시간이죠? 되게 빨리 찾네? 역시 AI야. 컴퓨터 되게 빨리 찾아. 근데 대전은 AI 대전 아니에요. 뭘로 하지? 얘가 징크스가 먼저 갔네? 나 징크스로 하려 했는데? 애쉬로 갔어. 애쉬로 갔네? 징크스가 안되면 애쉬로 하려 했는데 애쉬랑 징크스 둘 다 갔어. 그러면 내가 할 게 가렌밖에 없는데? 안 했는 걸 해야겠다. 가렌은 너무 많이 했었고 진으로 해볼까? 진으로 하자. 진이 또 원딜이죠. 근데 징크스가 또 원딜이기 때문에 제가 서포트로 해야겠. 잠깐만, 애쉬가 또 있네? 챔피언 바꿔. 올라프로 할까? 바꾸려고 하니까 이거 이제 시간이 다 됐네. 그냥 진으로 가자. 그러면 서폿이 애쉬가 되고 2 원딜이 될 것 같은데. 상대는 마스터이랑 야스오 그리고 제드랑 아칼리 그리고 쉬바나가 있고 뭐 이렇게 있네요. 반대편 아니다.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원딜 가자. 징크스가 top으로 가는구나. 그럼 top 징크스.
근데 진은 재장전하는 시간이 있잖아. 진이 총을 쏘는데.
좋은 걸로 부족해.
일단 진이 총을 쏘잖아? 근데 총알 다 떨어지면 재장전하는데 시간이 걸리잖아. 그게 좀 안 좋은 점인 것 같아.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제드가 죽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관객들이 기다린다.
봐봐, 재장전 시간이 있잖아.
영광이 떠오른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근처에 있는 건 나 다 알고 있어.
예술가라면
거기 근처에 있는 거 다 알아. 오케이.
죽음을 선사.
아칼리가 죽었어? 어, 아칼리 is die.
내가 미쳤다고 예술가라면 당연한 거야.
제드를 공격하라고 하는데? 어, 저거 피했다.
죽음을 선사하는 건
맞았긴 맞았는데 안 죽었어.
좋은 걸로는 부족해. 난 아군이 당했습니다.
징크스가 일단 처리를 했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것만 중요하다.
이젠 비용은 소용없다네.
영감이 떠오른다.
나도 공격하고 싶은데 앞에 애가 있으니까 내가 공격을 하지를 못해.
처치했습니다.
너 뭐하니?
죽음을 선사하는
앞에 마스터이가 있어. 근데 2대1로 하면은 아, 쟤네가 죽을 것, 아니 내가 죽을 것 같단 말이야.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을 잘못 썼다.
작품 그것만 중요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
애쉬가 어디로 온대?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번엔 내가 제대로 보여줄 거야.
아, 따봉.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어 가는 중입니다. 영감을 준비했어. 웃어, 모두 웃어.
잠깐만, 나 죽겠는데? 아, 죽은 김에 집에서 아이템이나 좀 사자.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까 샀지 참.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음을 선사하는 건 달콤한 슬픔이지.
아, 원딜이었지 참.
식 전투를 보여주지.
좋은 걸로는 부족해. 난 완벽해. 있잖아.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관객들이 기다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기 근데 저쪽에 포탑 어떻게 됐지? 아, 포탑 부서졌어? 어떻게 이쪽까지 왔지? 포탑 2차까지 왔지? 어? bottom 2차까지 어떻게 왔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두려워, 무서워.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관객들이 기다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술 항상 피어나지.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집에서
적이 사라졌습니다.
제드가 사라졌어?
협곡의 전령을 처치했습니다.
야,
미쳤다고. 예술가는
전령까지 뺏겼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단 포탑 중단 공격받고 있습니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 내 한 대 더 맞았으면 죽었어? 야, 이걸 사네 또?
넌 초월을 이루게 될 거다.
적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top에 누가 좀 가봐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top에 좀 가야지.
가는 중입니다.
아, 누가 가고 있지? Top에? 애쉬가 가고 있어?
당했습니다.
중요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애쉬는 지금 미드에 있는데? 아, 징크스가 있구나?
내셔남작이 생성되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예술가라면
가는 중입니다. 중입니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관객들이 기다린다. 영감을 지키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은 걸로는 부족해. 난
가는 중입니다.
아, 여기서 궁을 쓰는 게 아닌데. 야, 잠깐만. 야, 죽겠는데?
당했습니다.
궁 쓰고 있는 시간에. 아니, 이 스킬 쓴다 하는 게 자꾸 궁을 쓰게 되네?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double kill,
아니, 나의 손이 왜 자꾸 이거 말을 안 들어.
Triple kill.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일단 쟤들을 잡아야겠다, 일단. 야, 이건 충분히 이길 수 있어. 누가 자꾸 이거 항복을 하래? 충분히 이길 순 있어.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쳤다. 예술가라면
일단 쟤들랑
포탑이
마스터이 같은 애들을 잡아야지 되는데?
관객들이 기다린다.
적이 당했습니다.
어? 나 피가 얼만지 나 못 봤어. 마스터이랑 좀 겹쳐져 있더라고, 내가. 그래서 마스터이 피만 보고, 아, 이거 죽일 수 있겠구나.
공격하세요.
그래서 계속 때리기만 했는데, 아, 내 피가 계속 깎이고 있었나봐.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3kill 3death.
후퇴하세요.
전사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top에 좀 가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기다린다. 예술은 고통에서 피어나지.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스터 이가 마스터 이를 잡았어.
가는 중입니다.
한편의 시를 써주지. 죽음을 선사하는 건 달콤한 슬픔이지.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감을 지우기 위해서 영감이 떠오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장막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 도망가.
처치했습니다.
이제 좀 괜찮게. 내가 미쳤다고? 예술가라면 당연한 거야.
얘 갑자기, 아니 갑자기 방향 틀면 <laughs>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향 틀면 못 따라올 줄 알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아칼리 대 애쉬. 아칼리가 이겼죠?
이 챔피언을 공격할
아니, 함부로 좀 하지마. 이거 충분히 이길 수는 있다니까. 지금 킬 스코어를 봐봐. 30대 20이야. 충분히 이길 수 있어. 10kill 차이니까 나.
부족해.
우리가 이기고 있다니까?
완벽하니까.
적은 전설적입니다.
얘는 쟤들을 일단 죽여야지 돼.
죽음을 선사하는 건 달콤한 슬픔이지.
달콤한 슬픔?
적은 전설적입니다.
달콤한 슬픔은 어떤 거야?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두꺼비는 저리 가고.
예술가라면 당연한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갑자기 없어졌어. 여기 있구나.
처치했습니다. 억제기 포탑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하고 일단 킬 교환이야. 이렇게 둘러싸이면은 죽을 수밖에 없더라. LCK를 봐도 그러잖아. 둘러싸이면 항상 죽더라고. LCK를 봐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쏘.
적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공격하세요. 공격하세요.
작품, 그것만 중요하다.
아니, 왜 자꾸 애들이 항복을 하래, 이 애들.
적은 전설적입니다. 넥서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이게 징크스 혼자서 되려나? 아, 징크스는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공격 안 받는다 지금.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징크스인 줄 알았는데 징크스가 아니구나. 일단 슈퍼 미니언하고 미니언 좀 어떻게 좀 해야겠어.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이션 남작을 공격하세요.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론을?
2차 포탑이 공격하세요.
마스터이도 쎄 지금. 상당히 마스터이 얘기해요.
2차 피안을
우리 마스터이 말고요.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설적입니다. 공격하세요.
기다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트리플. 야, 잘한다.
학살 중.
달콤한 슬픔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쟤들 죽었다.
집결하세요.
야스오면 어떻게 하면 돼?
좋은 건 부족.
야스오면 어떻게 하면 된다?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들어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밀어, 밀어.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잠깐만, 나 죽겠는데? 궁 쓰는 시간에 있잖아요. 진은 궁 쓰는 시간이 되게 좀 롤이라는 시간에 10초, 20초 그런 시간 되게 길어. 진은 궁 쓰는 시간이 5초 정도 되잖아. 한 그 정도 되는데 롤이란 게임에서, 리그오브레전드라는 게임에서 5초라는 시간도 뭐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지만 좀 있는 시간이거든? 그때 우르르르 몰려오면은 얘는 왜 이러고 있어? 죽을 수밖에 없어.
내가 미쳤다고? 예수 따라간다.
바론 뺏겼니?
처치했습니다.
어이씨.
넥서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리플 킬.
넥서스!
넥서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는 중이다 이것들아. 다들 같이 올라가. 근데 이 게임에서 순간이동 있으면 되게 좋다. 마무리? 됐어. 난 빨리 이즈리얼이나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 아, 나중에 MVP는 그냥 징크스야. 아, 레벨업? 아, 럭스가 나왔구나.
어디 한번 길을 밝혀보죠.
반갑다 럭스.
네, 일단 여러분 오늘 와일드리프트로 한번 진으로 플레이를 해봤는데, 진은 일단 원딜러인데 되게 오늘 원딜러가 되게 많았어. 네, 애쉬도 있었고 징크스도 있었고. 근데 징크스는 top으로 갔었죠. 네, 일단 그렇게 해서 오늘 괜찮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네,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